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TV입니다. 새로운 첫발을 내디뎠던 2024년 갑진년의 한 해가 어느덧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2024년 한 해를 마감하고 2025년 을사년 뱀띠해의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을사년은 천간이 을이고 지지가 사인 해이며 60갑자로 헤아리면 42번째 해입니다. 독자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이재희 지식TV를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재희 지식TV를 성원해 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나온 한 해가 매일매일 소중하면서 유익하고 알찬 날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어느새 1년이 지나가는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한 해가 지나가면서 유서와 같은 세월의 무상함도 느끼게 됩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2024년은 국내에서 크고 작은 많은 일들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우리 주변에서 희로애락이 함께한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희로애락이란 기쁨과 노여움과 슬픔과 즐거움을 아울러 이루는 말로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우리는 기쁜 감정에 너무 도취하지도 말아야 하며 슬픈 감정은 절제할 수 있는 인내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사 중에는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비통에 빠질 때 슬픔을 이겨내는 것은 힘든 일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지난 해를 뒤로 하고 대망의 2025년 새해의 힘찬 첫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맞이하는 하루하루의 일상은 생에 있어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소중하고 유일한 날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해의 첫날은 한 해가 출발하는 날이기 때문에 다른 날보다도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새해는 모든 사람들이 큰 꿈과 희망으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취하고자 하는 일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일은 먼저 시작을 해야만 하고 또 실천에 옮김으로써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작을 하자마자 조급하게 결과에만 연연한다면 기대하는 성과를 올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시작을 하면서 욕심을 버리고 한 단계씩 꾸준히 실천에 옮기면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새해는 실현 가능한 목표와 계획을 수립하고 한 단계씩 꾸준히 실행함으로써 반드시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해마다 새해의 계획을 세우고 소망을 바라지만 어느새 1년이 지나가는 아쉬움을 경험해 왔습니다. 2025년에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서 지난 날들을 뒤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새해에는 알찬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매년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인생 무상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지나가는 세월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인생의 덧없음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년 해가 바뀌면서 수많은 순간들을 경험해 왔습니다. 또한 우리는 세월이 지나가면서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 기쁨과 슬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해마다 모든 삶의 과정에서 지난 일은 가슴에 묻어두고 앞날은 내다보면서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2024년을 뒤로 하고 새해에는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풍성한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될 것을 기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큰 꿈과 희망을 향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난 2024년 한 해를 돌이켜보고 새로운 2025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새로운 희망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꿈과 희망으로 원대한 계획이 실현될 수 있는 마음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새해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힘찬 출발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새로운 각오를 독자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이재희 지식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